직장인을 위한 출근길 장전 뉴스, 개인 투자자를 위한 실시간 주식 뉴스, 퇴근길 오늘의 시황 허브리핑으로 주식 투자를 마무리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어, 한국비엔씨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좋지 않은 시장에서 한국비엔씨 어느 정도 선방을 해주며 마감했습니다. 흐름 체크를 한번 해볼 예정이고요. 어, 어, 상황은 어떤지, 주가 위치는 어떤지, 모멘텀은 어떤지 이런 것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일요일부터 브이아이피 체험을 시작을 합니다. 아직까지 신청 안 하신 분들께서는 꼭 한 번씩 신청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많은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한국비엔씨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는 분위기 파악을 먼저 해야 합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이제는 거리두기가 거의 끝나죠. 네, 거리두기가 다 끝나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음... 분위기가 딱 그래요. 마스크도 이제 실외에서는 쓰지 않는다라는 식으로 공고가 좀 내려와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어, 코로나 관련주들에게는 좋지 않은 모습이 명확하게 나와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분위기 자체가 이제 단순 감기 정도로 취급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감기가 걸렸을 때 뭐 무조건 코로나 치료제만 찾지는 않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방안을 좀 많이 찾는데 그러한 상황이 지금 현재로서는 발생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좋지 않는 게 맞습니다. 이 와중에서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뭔가의 가시적인 수급적인 부분에서의 turnaround 구간이나 아니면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이 빠져나와주는 모습은 보여주진 않고 있습니다. 되려 이제 외국인들의 신한금융투자 창구로 물량을 좀 자전거래를 돌리면서 좀 팔고 있는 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추세를 돌리려는 이런 일련의 액션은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에프디에이 긴급사용 승인 신청을 해야 되겠죠. 신청을 하고 나서 승인까지 나와줘야 되는 모멘텀이 음, 사월달 안에 있습니다만 감감무소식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모멘텀으로, 모멘텀은 여러분 하나의 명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거래량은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이 연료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 이 연료적인 부분이 굉장히 좀 부족한 상황이 맞아요. 그쵸? 네, 연료가 굉장히 부족하고요. 이 명분은 있으나 명분으로 끌어올리기에는 굉장히 지금 분위기가 좋지가 않죠. 그리고 안 좋은 점 중 하나라고 보면 일동제약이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결국 이제 생산을 해가지고 판매를 하겠다라는 키워드까지 나와주다 보니까 이게 사실 문제예요. 한국 비엔씨가 겪어가야 되는 이 길은 굉장히 좀 험난합니다. 근데 할 것도 아직까지 굉장히 많고요. 근데 일동제약이 이렇게 선제적으로 다 움직임을 만들어주다 보니까 이제 결국 시장 점유율을 뺏긴다라는 우려감이 있죠. 시장 점유율을 뺏긴다라는 우려감도 있고, 대부분의 바이오시밀러 이 기업들, 그 제약바이오 기업군들이 겪는 좋지 않은 임상기간의 주가가 제일 많이 올라가고, 실제 생산을 하고 그럴 때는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그거거든요. 약을 아무리 만들어도 이걸 팔아요. 근데 파는 것까지는 좋아요. 근데 내가 만든, 내가 만-, 내가 개발한 기업보다 더 많은, 어, 더 많은 치료제가 나와주게 되고, 그러다 보면 점유율이 떨어지고요. 그러다 보면, 어, 약가를 인하시킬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러면 점유율도 떨어지고 약가를 인하시킬 수밖에 없게 되면 경쟁력, 경쟁력에서의 우위를 가져오기 위한 싸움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어, 우리가 예상을 했었던 수치보다 좋지 않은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이오 기업군들이 대부분, 물론 다른 제조업 기업군들도 똑같지만 특히 바이오 기업군들은 그런 부분에 좀 조금 더, 어, 공, 조금 더 여파를 좀 많이 받는 성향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조금 이런 부분이 많이 아쉽지 않나. 모멘텀이 나와주기 전에 벌써, 어, 십분의 일 토막이 나와버리다 보니까, 아니, 시-, 아니, 한 오분의 일 토막, 육분의 일 토막이 나다보다 보-, 나, 나다버리다 보니까 이게 좀 많이 힘든 상황인데요. 그래도 좀 힘내시라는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에프디에이의 긴급사용 승인을 신청을 한다라고 해서 승인까지 나와준다고 뭔가의 그냥 역사적인 전환점을 만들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주가는 임상 실험을 할 때 제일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요. 이런 결과물이 나와주고 생산을 해낼 때에는 주가는 굉장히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도 꼭 조심스럽게 매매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투자에 그래도, 어, 실패하지 않는 투자를 꼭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다들 수고들 많으셨고요. 어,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꼭 카카오톡 친구 추가도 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의 많은 혜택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체험에서는 여러 가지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뭐 저희가 어떤 기업, 어떤 회사인지도 말씀드리고 있고, 저희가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서 매매를 하는지도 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수고들 하셨고 내일 또 한국비엔씨 영상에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